무자비님이 머리를 잘 쓰셨네. 킬수로 하면 내가 압도적인 1등일 텐데.
아니 조만간 1:1 컨텐츠 준비할게요.
아, 1대1.
기대하세요.
M16 들어드릴까요?
네.
유튜버 1등 맞으시네. 뒤에서 1등. <laughs> 아이고.
아 이런 씨발. 머더님이랑 1:1 뭐 스폰 없나?
아, 예.
아니 머더님이랑 1:1 스폰 걸어주면은 진짜로 내가 참격할 수 있는데 뭐 없네 근데.
아. 아, 예. 그래요? 아, 1대1 스포츠 뭐 사비공고 하실까요? 자비님 어때요? 제가 지면 뭐 저
감정 싸움이 걸리는데?
아이 딱 얘기하게 사비 몇 개?
유튜버 후원하죠 뭐.
사비 몇 개?
뭐 저 자비님 원하시는데 다 걸 수 있어요 저는.
와, 너도 이놈 새끼 어떻게 해야 돼?
아. 네.
스트리트, 하수도, 에이올 한 판씩.
스트리트. 오케이, 그 세 판 어때요? 그럼 세 판.
좋은데?
아, 이거 세 개만 그냥 아예?
아, 오케이. 그 세 판 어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무슨 맵부터 할까요?
친구 이기는 걸 구경해야지.
스트리트부터 가죠 그냥 순서대로.
스트리트? 5라운드 할까요? 3라운드 할까요?
3라운드로 자리 체인지까지 있게. 이게 좀 자리 유불리가 있으니까.
아, 3라운드 자리 체인지? 이거 1대1 사비 300개 지면 유튜브 박제. 아, 이거.
갈게요.
네.
도전.
도전!
심판으로서 구경 좀 슬 해야지.
네, 그치.
아, 나 근데 이거 맵을 잘 못하는데.
아이 뭐 벌써 시작하자마자 뭐 밑밥을 깔아버리네.
아이고. 많이 해보셨어요, 맵 이거?
아, 저 한 3판 해봤나?
아, 세 판?
5판 해봤나? 그래도 뭐 안 해보진 않았어요. 아예 처음은 아니고.
누가 이길까나.
아, 쉽다.
어!
아유, 또 어디 뭐 랭크전 실따기들 때리던
Red team win.
아!
거랑 다르지. 스태프가 1대 떼기요?
그래요?
응? 아, 오케이.
이게
나구사 먼 거리에서
뭐,
Blue team win.
2.4 쏘겠다. 오케이, 전략 확인.
아니, 2점사로 느끼셨나봐요. 1점사로 쐈는데.
아, 1.4예요?
그렇게 아프셨나? 아이고. 그렇게 아프셨어요, 자비님?
오케이.
정말 잘 쏘네.
시크 너무 안 맞는데?
아이고!
Blue team win.
아, 이게 블루맵이네요, 자비님.
야야야야, 이거 나구사 써야겠는데 이거? 뭐라고요?
자비님, 이거 블루맵이네요, 블루맵. 제가 보니까, 아, 예.
궁금해. 아, 인정, 인정.
이거 블루맵이네요, 보니까.
오케이, 2대2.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Red team win.
안 보이네.
오케이, 2대2. <laughs> 이거 지면 이거 안 돼, 얘들아.
박빙이네. <laughs> 둘 다 열심히 하는데?
열심히 해야지.
나이.
어이구.
오케이.
Red team win.
잘하시네.
자, 2대3.
이게 보여야 쏘네. 잘 안 보여.
근데 이게 블루 맵이기는 해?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왜 몇
아.
블루 맵이긴 해, 이게.
별풍선 300개 감사.
Red team win.
아이고, 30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블루 맵이긴 해, 이게.
예.
블루 맵이야, 이게.
이거 아예 힌트 줘야겠다.
자비님 방에서 왔어요.
반갑습니다.
바로 가요.
오우.
오케이.
진짜 밀리겠는데 이거 300개 떠먹여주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라 더 따면 되나, 내가? 여기서?
갑니다.
이제 매너 다 한 거 같은데, 이제 그만 드려도 되죠?
Revenge shot.
와.
자비님. 이제 뭐 그만 드려도 돼요?
아, 이거 이 총 때문에
나이스 나이스.
자비는 그래도 클래스가 있어서, 예, 흥미진진하게 만들어주려고, 예, 이렇게 해봤어요.
확실해버렸네. 바로 가야겠다.
뭐 이제, 끝내면 돼요, 자비님?
오케이. 네, 가세요.
야.
예, 그래요, 자비님? 끝내면 돼요, 이제?
Red team win.
아, 400까지 나갔네.
아이고. 다음 맵 어떤 거 하고 싶으세요? 하수도 A홀. 고르게 해드릴게요.
아, 다음에 A홀 가야죠, A홀.
A홀, 오케이.
오케이, 다음 판 A홀.
네네네.
<laughs> 1세트 가져갔어야 됐는데.
아, 그러니깐요, 자비님.
어우, 예산 뭐 맛깔나네.
Mission clear.
아, 헤이트 깨비.
예.
바로 갈게요.
네.
아, 저게 보이나 보네.
다 누구나 그럴듯한 계획은 있어요. 예. 맞기 전까지는.
아, 죽겠다 이거.
<laughs> 아이고.
야, 이거 총에 감이 없는데 이거? 이거 썼다가 저거 썼다가 하니까 미쳐버리겠네.
야, 이거 맞아?
아.
아이고.
일부러 이거 3대 0으로 이거 이길 수가 있나 이거?
이거 그냥 예작 가면 다 맞아 이거.
털면서 하면 재밌지 여러분들. 뭐 나도 입 털면서 하는데 뭐.
<laughs> 네네네, 죄송해요.
아야 재밌어 재밌어 좋아 좋아.
<laughs> 그래요?
아 그럼.
어.
오케이 좋습니다.
예.
이렇게 쏘러 갈게요.
네네, 자비님, 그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어요.
네네. 자비님.
씁쓸한 가슴만 안고 가는구나.
자비님.
네?
아, 컨텐츠도 불러주셨는데, 예, 안 주셔도 됩니다.
아이 그런 게 어딨어요 또. 쏘는 건 쏘는 거지.
아, 안 주셔도 돼요. 예. 아, 지금 재밌게 한번 해보려고. 예. 안 주셔도 됩니다.
아 깔끔하게 졌네 근데. 잘한다 잘한다.
근데 진짜 잘 쏘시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히 머더라는 칭호가.
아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제 밤새자 무슨 또 밤을 새.
아이.
<laughs> 어제 게임 너무 오래 한 거 아니에요? 아까 뭐 게임 새벽에 다 했던데.
촛불이 패자고? 아 내가 근데 내가 지금 총이 지금 감이 없어.
어.
지금 내가 아예 감이 안 와. 뭐 이걸 할 수가 없어.
에이, 나 그래도 뭐해요.
쏘질 못하겠더라고.
저 울산 떨인데.
쏘질 못하겠더라고. 아유 뭐 하는구나. 그러면 제가 조만간 또 쏘러 갈게요. 그럼 뭐.
예, 다음번에 한 번 더 봬요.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또 컨텐츠 있으면 같이 뭐 하는 걸로 합시다.
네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다들.
네. 얘들아, 너무 놀렸냐? <laughs> 아이고, 아니, 너무 놀렸냐? 아, 약간 좀.